할렐루야, 오늘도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검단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다 함께 사는 법을 아는 그리스도인. 마태복음 5장 41절로 42절 말씀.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아멘. 오늘은 두 나라의 교육이라는 주제로 희망을 나누기 원합니다. 유럽의 어떤 나라의 교육 방침입니다. 주입식과 획일화로 소수 엘리트 중심 교육, 1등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가르침. 그리고 이와는 정반대인 교육 방침입니다. 선행학습 절대 금지, 자전거, 인명구조 등 환경보호와 생명과 안전에 관련된 자격증 교육은 필수. 이 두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두 나라 모두 독일입니다. 첫 번째 교육 방침은 19세기 초 독일의 교육이었습니다. 우월주의와 엘리트 중심의 교육 방식을 유지하다가 결국 민족 우월주의로 변질되었고 세계 정복을 꿈꾸는 망상에 사로잡혀 세계대전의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후 패전국이 된 독일은 다 함께 사는 법, 국민 모두의 의식 함양을 모토로 새로운 교육 방침을 세웠습니다. 그 후 독일은 40년 뒤 자체 경쟁력이 높아졌고 국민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법에 대해 생각하는 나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코로나19 대응에 있어 가장 모범적인 나라가 바로 독일과 한국입니다. 독일은 과거 세계대전과 홀로코스트로 유명한 전범국가였지만 이후 끊임없는 반성과 성찰을 통해 지금은 유럽연합에서 신뢰받는 리더가 되었고 미국 다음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모두가 함께 사는 법을 아는 민족이야말로 미래가 있고 리더도 될 수 있습니다. 한국도 이번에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불만과 불쾌지수가 높았지만 대구 지역을 시작으로 코로나19 치료와 방역을 위해 자원봉사자들과 후원자들, 그리고 릴레이 기부 문화 등 수만 가지의 미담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 앞선 의학기술로 지금 유럽과 세계에서는 한국의 코로나19 진단키트 수입 요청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분명 다 함께 사는 법을 아는 민족입니다. 아무리 모진 역경과 고난이 찾아와도 우리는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 함께 사는 법을 아는 국민이니까요. 오늘도 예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다 함께 사는 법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샬롬.